가슴에 패드를 붙입니다. 3단계, 자동 분석이 이루어지면 4단계, 제세동 버튼을 눌러 쇼크를 준 다음에 즉시 가슴 압박을 시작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심장충격기 사용 방법을 조금 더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만약 여러분이 공공장소에서 쓰러진 사람을 발견한다면 주위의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제 말 들리세요? 거기 안경 쓴 남자분 빨리 119에 신고해주세요. 그리고 청바지 입은 여자분 심장 충격기 가져다 주세요.
한 사람에게는 119 신고를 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심장 충격기를 가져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심장 충격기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심장충격기 가져왔습니다.
가슴 압박 할 줄 아세요?
심장 충격기가 도착하면 119 구급대원들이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이 중단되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위 사람에게 심폐소생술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져온 사람 침착해.
가져온 심장 충격기의 덮개를 열고 기계의 전원을 켭니다. 기계에 따라서 덮개를 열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는 것도 있습니다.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요. 전원을 켠 후에는 기계의 음성 지시에 따르면 됩니다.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붙이라는 기계의 첫 번째 음성 지시. 패드에 붙일 위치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대로 하나는 오른쪽 빗장뼈 아래에, 다른 하나는 왼쪽 젖꼭지 아래에 붙입니다. 심폐소생술은 멈추지 마시고요. 그리고 음성 지시에 따르세요.
패드 커넥터를 AED에 연결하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환자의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제세동 필요합니다.
이때는 심폐소생술을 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까지 모두 환자에게서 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분석이 끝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됩니다.
충전 중.
이 시간 동안에도 심폐소생술을 멈추지 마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깜빡이는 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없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뒤에 제세동 버튼을 누르고요. 제세동이 실시되고 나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세요. 만약 심폐소생술을 하는 사람이 힘들어한다면 교대로 번갈아 가면서 실시해 심폐소생술이 중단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심장충격기가 재작동되는 2분마다 심폐소생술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멈추지 말고 반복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심장 충격기의 전원을 켜고 환자 가슴에 두 개의 패드를 붙입니다. 심장 리듬을 분석할 때에는 환자에게서 떨어지고 지시에 따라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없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뒤에 제세동 버튼을 눌러 제세동을 실시합니다. 이후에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세요.
심장 충격기를 가져와.